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요, 중학 국어 용어 정리, 우리 글의 표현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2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동기부여가 될 좋은 사진이 있어서요. 그 사진을 보면서 우리 이야기 나누도록 하죠. 지난 시간에 이야기 나눴었던 우공이산이라는 그림입니다. 우공이산. 내가 죽더라도 너희들이 퍼날라 알았지? 이 우공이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은 뭐냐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도 꾸준히 그리고 성실하게 포기하지 않고 하면 언젠가는 그 일을 이룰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어리석은 사람의 우직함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여러 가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서 공부를 하려고 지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왕이면 좋은 마음을 갖고 공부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참여해 주길 바라면서요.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글의 표현 방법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별표를 두 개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현 방법이 무엇이냐면 작가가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데 사용한 방법이에요. 그러면 왜 이 표현 방법을 작가가 사용하느냐? 그것은 작가가 표현 방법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 주제 있잖아요. 주제. 작가가 하고자 하는 말이잖아요. 이 주제를 어떻게 전달하냐면 독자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표현 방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특히 이 표현 방법은 시나 소설, 문학 작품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에서는 아주 다양한 표현 방법이 등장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되도록 암기한다 생각하시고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유법입니다. 이 비유법, 여러분들 비유법은요, 우리 교과서 1단원과 관련돼 있는 내용이니까 더 집중해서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비유법이 뭐냐면요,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다른 대상에 빗대어 표현하는 방법, 빗대어 표현한다 라 그래서 비유법인데요. 여러분들 먼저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 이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여기 밑에 써있네요. 원관념이다. 그리고 다른 대상, 이것은 보조관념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다른 대상에 빗대어서 표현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받아들이는 사람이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 방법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직유법.
아주 중요하죠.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다른 대상에 뭐뭐와 같이, 뭐뭐처럼, 뭐뭐인 양, 뭐뭐인 듯이, 마치 이런 연결어라 그러거든요. 이것을요. 이 연결어를 사용해서 직접 연결하여 표현한다. 그래서 직유법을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 직접 비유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보도록 할게요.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여기서 여러분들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 원관념이 뭐냐면 둥근 달이에요. 이 둥근 달을 어디에? 쟁반에 연결해 보이시죠? 뭐뭐 같이. 아, 쟁반과 둥근 달에 뭐가 있어요? 비슷한 속성이 있죠. 비슷한 속성, 둥글다라는 거죠. 아이들아, 들판을 달리며 나비를 잡듯 시를 잡아라. 나비를 잡는 것처럼 시를 잡는다 라는 거. 원관념은 시였고 보조관념은 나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은유법도 별표 쳐야 되겠네요. 은유법. 은유법은요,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은근하게 비유하는 거예요. 은근히 비유한다. 그래서 원관념과 보조관념의 유사점을 연결해서 A는 B다 라는 식으로 표현하는데요. 연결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내 마음은 호수요 라고 했는데요. 내 마음이 원관념 A고요. 호수요, 호수가 B예요. 그러니까 이 연결 없이 연결된 내 마음과 호수라는 것 두 대상 간의 유사점, 비슷한 점을 찾아내서 뭐 해야 됩니까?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내 마음이 아마 호수처럼 넓고 깊다라는 겁니다. 당신을 향해서. 자, 김동명의 시에서 가져온 거죠. 그리고 숲은, A는 온통 새들의 노래로 찬란한 뭐다? 꽃밭이다. 숲은 꽃밭이다. 왜? 새들의 노래로 찬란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직유법하고 은유법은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 정리해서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의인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아닌 것을 마치 사람처럼 표현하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원관념은 뭐냐면 사람이 아닌 거예요. 예를 보시면 손을 들며 반기는 한 송이의 꽃. 꽃이 원관념이죠? 근데 이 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손을 흔든다. 사람처럼 표현하고 있죠. 가을바람에 나무들이 춤을 추고 있다. 나무가 원관념이죠? 뭐하고 있다고요? 춤을 추고 있다. 사람처럼 표현하고 있죠. 또 기억해 두셔야 될 건 활유법입니다. 활유법은요, 생명이 없는 것을 생명이 있는 것처럼. 산그늘이 먼저 내려온다. 산그늘은 생명이 없잖아요. 근데 생명이 있는 것처럼 막 내려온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물속에는 물로 된 씨가 숨었다. 씨를요, 숨었다라고 표현하면서 생명이 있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죠. 이런 것들을 활유법이라고 하는데 크게 의인법 안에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인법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대유법 가도록 할게요. 대유법. 대유법. 어떤 대상의 일부 특성을 제시하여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 전체를 나타내는 방법. 그리고 또 비슷한 속성, 다시 말하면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과 관련되는 사물로 그 대상 전체를 나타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유법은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렇게 나눠볼게요. 대유는 제유법하고요, 환유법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제유법은 일부의 속성, 일부를 가지고 전체를 나타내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얘가 있죠? 사람은 빵만으로는 살 수 없다라는 거죠. 사람은 빵만으로 살 수 없다. 이 빵은 먹는 것의 일부죠? 그걸 가지고 먹는 것을 뭐하고 있어요? 대표하고 면서 전체를 나타내고 있죠. 환유라는 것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펜은 칼보다 강하다. 이런 말 들어봤죠? 그러니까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과 관련되는 사물, 이 펜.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문화라는 거예요. 문화는 칼, 무력보다 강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문화라든가 무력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 이것과 비슷한 관련 있는 펜이라든가 칼이라든가 이런 대상을 가지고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성에 비슷한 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대유법이다라고 하는데, 제유하고 환유는요, 고등학교 올라가서 좀 더 배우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대유법이다라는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풍유법입니다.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을 직접적으로 나타내지 않고 직접 말하지 않아요. 그럼 직접 말하지 않는다라는 소리는 어떻게 말한다라는 거죠? 간접적으로 나타낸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돌려서 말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돌려서 말하냐면 속담이나 격언 등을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표현한다. 빈수레가 요란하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막 떠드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 말만 잘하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말만 잘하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라고 말하지 않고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라는 속담이나 격언을 인용해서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성법과 의태법은 묶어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의성법은 소리를 흉내내는 말이고요. 예를 들면 서걱서걱, 윙윙 이렇게 소리 흉내내는 게 의성법. 의태법은 모양이나 동작 등을 흉내내는 것, 방긋방긋, 훨훨훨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강조법입니다.
강조법은 비유법과는 달라서 어떻게 강하게 해서, 강조해서 읽는 이에게 깊은 인상을 주는 거죠. 강렬한 느낌을 받게 해서 읽는 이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표현 방법입니다. 그래서 과장법부터 보도록 하죠. 과장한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어떠한 사물이나 사실을 실제보다 크거나 작게 나타내는 표현 방법이다라는 거죠. 집채만한 파도 우리가 쉽게 볼 수 없죠. 비오듯 쏟아지는 민보의 땀방울. 이 땀방울이 비오듯 쏟아진다라는 게 과장이죠. 목소리가, 광렬이의 목소리가 어떻다? 모기만 하다. 아주 작게 이야기했죠. 사실 모기의 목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요. 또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윙 소리 있잖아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목소리가 아니라 날갯짓이죠. 모기의 날갯짓. 그 모기만한 목소리라는 것은 아주 작게 나타내서 과장하는 거죠. 자, 반복법 별표 치십시오. 반복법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시에서 반복법은요, 매우 중요합니다. 반복법이 뭐냐? 같거나 비슷한 말을 여러 번 되풀이하여 표현하는 방법이다. 여러 번 되풀이하는 거 있죠. 여러분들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하는, 여러분들이 말하는 소위 잔소리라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어찌 보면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왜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까? 중요하니까요. 그러니까 이 반복법을 통해서 시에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이 반복법을 통해서 시에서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냐면 운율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의미를 강조할 수 있어요. 자, 한번 예를 보도록 할게요. 산에는 꽃 피네, 꽃이 피네, 갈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피네, 피네, 피네를 반복함으로써 운율이 형성되고 꽃이 핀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솟아라를 반복함으로써 운율이 형성되고 해가 솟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부모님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거 잔소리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시에서는 두 번 이상 같은 말이 반복한다. 반복되면 그것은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가 되고 그 안에 어떠한 강조하는 의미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시를 분석하면 좋겠습니다. 열거법 넘어가도록 할게요. 열거, 이것은 나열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서로 비슷하거나 같은 계열의 구절이나 내용을 늘어놓음으로써 서술하는 내용을 강조하는 표현 방법이다. 우리 국토는 그대로 우리의 역사이며, 우리 국토가 뭐라고요? 역사이며 철학이며 시이며 정신이다. 역사, 철학, 시, 정신 이렇게 나열하고 있어요. 그래서 열거법에는 쉼표가 이렇게 많아요. 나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열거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배워봤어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점층법입니다. 점층법. 점층법은요, 여러분들이 점강법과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점강법과 반대인데요. 점층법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약한 것에서 강한 것으로 확대하는 표현 방법이다. 쉽게 말하면 점점 크게 라는 거죠. 점강법은 뭐겠어요? 점점 작게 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보시면 집과 마을, 학교와 직장, 나라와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사회생활이 집에서 마을로, 마을에서 학교로, 학교에서 직장으로, 직장에서 나라로, 나라에서 세계로 점점 커지죠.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점층법이고요. 반대로 세계에서 나라로, 직장에서 학교로, 학교에서 마을로, 마을에서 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건 점강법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영탄법입니다. 감탄하는 말로서 놀라움, 기쁨, 슬픔 등의 감정을 어떻게 강하게 표현하는 방법. 그래서 주로 느낌표가 붙습니다. 그래서 아름답구나 우리 국토 이렇게 붙죠. 세상에 어느 그림이 저보다 아름다우랴 이렇게 하면서 감정을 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이다. 자, 대조법과 비교법은 좀 묶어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조법은 서로 상반되는 어구나 대상을 맞세워 그 뜻을 강조하는 표현 방법이다. 비교법은 성질이 비슷한 사물이나 내용을 견주어 표현하는 방법이다. 이걸 좀 더 쉽게 정리를 해볼게요. 대조법은요, 차이점. 비교법은요, 공통점이다라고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인생은 짧지만 예술은 길다. 차이점이죠. 여자는 약하나 어머니는 강하다. 차이점이죠. 그러니까 비교법의 예는 좀 다른 걸 선생님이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버지와 형은 모두 남자이다. 두 대상의 공통점을 이야기하고 있죠. 또 사자와 호랑이는 고양이과 동물이다. 공통점이죠. 이렇게 두 대상의 공통점을 이야기하는 것이 비교법, 대조법은 두 대상의 차이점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조법하고 비교법의 공통점은 뭐냐면 두 대상, 두 개 이상의 대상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대상을 견주어서 차이점을 이야기하냐, 공통점을 이야기하냐의 차이가 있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변화법입니다. 변화법. 문장이 단조롭고 평범하게 흘러가지 않도록 변화를 주어서 표현하는 방법이다. 변화를 통해서 낯설게 함으로써 독자들이 인상 깊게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변화법입니다. 낯설게 만드는 거예요. 자, 도치법입니다. 도치법. 도자가요, 넘어질 도자에 둘 치자예요. 그러니까 원래 있던 것을 다르게 바꾸는 겁니다. 정상적인 말의 순서, 어순을 뒤바꾸어 중심 생각이 두드러지게 표현하는 방법이다. 가자, 저 높은 산을 향하여. 원래는 저 높은 산을 향하여 가자라는 말인데 서술을 앞으로 뺐죠. 그래서 가자라는 것을 강조해서 낯설게 만들었고, 읽는 이가 집중하게끔 효과를 주는 거죠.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원래는 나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것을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라는 것은 앞으로 빼서 낯설게 만듦으로써 의미를 더욱 두드러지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이상화 시인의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에서 나온 건데요. 이게 도치법이 사용됐다. 어때요? 낯설게 하니까 약간 다르게 좀 인상 깊게 다가오죠. 그래서 이게 변화법 중에 도치법이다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인용법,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 격언, 속담을 빌려와서 표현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인용법에는 뭐가 있냐면 다른 사람의 말을 간접 인용하는 간접 인용법이 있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을 직접 인용하는 직접 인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작은 따옴표를 가지고 오면 간접 인용, 큰 따옴표를 가져오면 직접 인용. 뭐 이런 건 간접 인용이냐 직접 인용이냐를 구별하는 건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러니까 인용법에서는 작은 따옴표나 큰 따옴표를 가지고 다른 사람의 말을 빌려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속담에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라. 속담을 인용했죠. 나라는 사람의 말을 인용한 거죠. 역사를 버리고서는 민족이 없고 민족을 버리고서는 역사가 없다고 말했다. 뭐 이렇게 직접 인용하는 겁니다. 자, 반어법입니다. 반어법 중요하니까 별표 칠게요. 표현하려는 의도와 반대되는 말을 사용하여 표현하는 방법이다. 쉽게 말하면 마음속과는 반대. 마음속과 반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초등학생 때 좋아하는 그 친구가 있으면 아, 나 너 정말 미워 막 이렇게 반대로 이야기했잖아요. 그게 이제 반어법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미 반어법을 사용하고 있었던 거죠. 참 잘한다, 잘해. 이런 거. 여러분들 뭐 부모님이 여러분들 성적표를 부모님께 가져다 드렸어요. 국어 50점짜리 시험지를 가져다 드렸더니 어머니께서 보시더니 아, 참 우리 아들 똑똑해, 너무 잘해, 대단해, 축하한다 뭐 이렇게 했는데 엄마 정말 감사해요. 다음에는 제가 51점 맞을게요. 이러면 이제 엄마한테 더 혼나는 거죠. 그죠? 의도를 잘 파악해야 돼요. 이게 반어법인지 아닌지를. 자, 김소월의 진달래꽃에 보시면 나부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을 흘리우리다. 눈물 흘리지 않는다라는 소리가 아니죠. 난 너무 슬퍼서 눈물을 많이 흘릴 거예요. 가지 마세요. 이걸 반대로 말한 거죠. 자, 반어법이었어요. 대구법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구법. 비슷한 어구를 나란히 배열하여 문장에 변화를 주는 표현 방법. 쉽게 말하면 짝이 있어요. 뜰에는, 뒷문에는 여기 짝이 있죠. 반짝이는 금모래빛.
갈잎의 노래 뭐 이런 식으로 짝이 있어요. 강약, 중강약 이렇게. 낱말은 반말은 새가 듣고 쥐가 듣고 뭐 이런 식으로 짝이 있는 거죠. 비슷한 어구를 뭐 하는 거예요? 마치 그 데칼코마니 있잖아요. 미술 시간에 배우는 데칼코마니처럼 반으로 탁 접었다 피면 똑같아지는 것처럼 짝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것을 대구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설의법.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을 물음의 형식으로, 당연한 사실을 물음의 형식으로 제시해서 읽는 이가 스스로 결론을 내리게 만든다. 쉽게 말하면 당연한 사실을 물어보니까 독자에게 동의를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가난하다고 해서 사랑을 모르겠는가? 가난하면 사랑 모릅니까? 아니요, 알 수 있죠. 이 땅을 조국으로 가진 우리 모두의 자랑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학생이라면 열심히 공부하는 게 마땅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으면 네, 맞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거죠. 그게 뭡니까? 바로 설의법입니다. 당연한 사실을 의문문 형식으로 물어봐서 독자에게 동의를 구하는 표현 방법이죠. 역설법 굉장히 중요합니다. 역설법은 반어법하고 묶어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어법은 뭐냐면 말 그대로 그 속에 있는 걸요 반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하지만 역설법은 달라요. 어떠냐면 겉으로 봤을 때는 모순이에요. 말이 안 돼. 마이너스예요. 하지만 그 속에 뭐가 담겨 있냐면 진리가 담겨 있어요. 플러스예요. 겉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지만 그 안에 플러스가 담겨 있는 거예요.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이것은 유치원의 깃발에서 인용한 건데요. 소리 없이 어떻게 아우성을 쳐? 소리가 없는 곳이 어떻게 아우성 치는 건 막 난잡하게 막 떠드는 거잖아요. 말이 안 돼. 근데 사실 이건 뭐냐면 깃발이 막 바람에 펄럭이는 것을 소리 없는 아우성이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지는 것이 어떻게 이기는 것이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싸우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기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 이순신 장군께서 하신 유명한 말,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이거 어떻게 말이 됩니까? 겉으로 봤을 땐 모순이죠? 하지만 뭡니까? 죽을 각오로 싸우면 반드시 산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진리가 담겨있죠. 이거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도 여기 그 빼앗긴 들에도 봄 오는가, 아까 도치법에서 들었던 예, 요거 있죠. 요거는 도치법이면서 찬란한 슬픔의 봄. 어떻게 슬픔이 찬란할 수가 있어요? 이거 마이너스잖아요. 이 안에 뭐가 있어요? 플러스가 있는 거예요. 뭐가 있냐면 쉽게 말하면 이게 뭐냐면 이 시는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거든요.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이 안에 뭐가 담겨 있냐면 진리가 담겨 있어요. 어떤 진리가 담겨 있냐면 봄이 왔어요. 봄이 왔지만 그 안에 우리는 나라를 빼앗겨서 굉장히 어때요? 슬퍼요. 봄은 너무 아름답죠. 꽃이 피고 날도 따뜻하고 만물이 소생하잖아요. 찬란해요. 하지만 나라를 빼앗겨서 슬퍼요. 그래서 찬란한 슬픔의 봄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이거 역설법이에요. 이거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생략법입니다. 글의 일부를 생략하여 여운을 주는 표현 방법이다. 그래서 꽃잎이 떨어진다. 하나, 둘 이러면서 셋, 넷 이렇게까지 안 가고 생략을 함으로써 독자에게 여운을 주고 여운을 통해서 독자가 뭐하게? 생각하게. 시에 대해서 음미하게 느끼는 거죠. 만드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표현 방법 오늘 세 가지, 비유법, 강조법, 변화법 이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정리해 보시면 여러분들 비유법에서 중요한 건 뭐라 그랬습니까? 은유법 있죠? 직유하고 은유를 여러분들이 좀 잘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강조법에서는 반복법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대조 비교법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변화법에서는 반어하고 역설을 잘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수업이 다 끝나면 여러분들 밑에 보시면 선생님이 확인학습, 복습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배운 부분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노트 필기한 거 다시 한번 학습지에 지금 정리되어 있는 이 중학국어 용어 정리 프린트물에 잘 정리하시면 돼요. 그게 복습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 중에 설명한 것들 중에서 문제를 하나를요 올릴 겁니다. 그거를 여러분들 자유서술식으로 정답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수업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마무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러분들 그 건강을 위해서 건강 박수를 함께 치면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자, 건강 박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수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박수 시간입니다. 오늘도 건강박수로 활기찬 하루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먹박수. 양 주먹을 쥐고 손가락이 닿는 부분끼리 박수를 쳐줍니다. 박수를 치면 시간이 지나면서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집에서 책상에만 앉아 있잖아요.
이는 만성두통이나 어깨 부위 통증을 예방하고 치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박수를 치면서 여러분들 건강을 증진시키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봉오리 박수.
같이 참여해 주세요.
손바닥을 봉오리 모양으로 둥글게 한 후 손목과 연결된 끝부분을 서로 부딪혀줍니다. 봉오리 박수는 방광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어 생식기 기능을 좋게 해주며 여성들에게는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에도 매우 좋습니다.
세 번째, 손등 박수. 이 박수는 한쪽 손등으로 다른 한 손등을 때려주는 동작입니다. 손등을 골고루 자극시켜주고 양손을 번갈아가며 박수를 칩니다. 손등 박수는 요통이 심하거나 척추가 바르지 않은 사람에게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손가락 끝 박수. 열 손가락을 마주대고 손가락 끝 부위만 댄 채로 박수를 칩니다. 손가락 끝을 자극하면 눈과 코 부위 건강에 좋습니다. 이는 눈이 쉽게 피로한 사람이나 만성 비염, 코감기, 코피가 자주 나는 사람들에게 매우 효과적입니다.
지금 동영상과 열심히 듣고 있는 친구들에게 필요한 박수였네요.
다섯 번째, 먹보 박수. 먹보 박수는 한 손은 펴고 다른 한 손은 주먹을 쥐어 펴있는 손바닥을 주먹으로 쳐주는 동작입니다. 손바닥에는 심장과 폐장, 그리고 심포에 관련된 경락이 흐르고 있어 손바닥을 부딪히는 동작은 심폐 기능과 호흡 기능, 그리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손바닥 박수. 기본적인 박수 자세로 열 손가락을 마주대면서 양손을 힘차게 부딪힙니다. 이때 생기는 마찰 진동으로 손바닥의 모든 경혈이 자극을 받아 혈액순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위장과 비장 등 내장 기능을 강화시키고 갑상선이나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달걀 박수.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 안에 달걀을 움켜쥐고 있듯이 동그랗게 모아 서로 부딪혀줍니다. 달걀 박수는 중풍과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고 건망증을 없애주며 기억력 향상에 효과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목 뒤 박수. 양팔을 올려서 목 뒤로 돌려 서로 힘차게 박수를 쳐줍니다. 이 동작은 어깨가 좋지 않은 사람에게는 불편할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고 손이 서로 닿는 데까지 팔을 올려 박수를 쳐줍니다. 이는 어깨 부위의 피로를 풀어주며 어깨나 팔 부위에 군살이 많은 사람에게는 다이어트 효과까지 있습니다. 건강 박수를 시작으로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